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시 양감면에서 열리는 제10회 초록숲 축제 준비 현장을 소개합니다. 축제는 9월 13일에 열리지만 오늘부터 준비하는 손길이 이어지고 있네요. 먼저 숲길에서는 어르신들과 자원봉사자분들이 힘을 모아 환경 정화 활동을 하고 계셨고요. 쓰레기를 하나하나 주우며 깨끗한 숲을 만드는 모습이 참 따뜻했습니다. 잔디밭으로 가보니 파란색과 하얀색, 그리고 빨간색 천막들이 하나둘 세워지고 무거운 구조물을 어깨에 메고 서로 힘을 합쳐 맞추어가는 모습에서 축제에 대한 기대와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커다란 천막 옆에는 접어둔 부스들이 가지런히 세워져 있었고 곳곳에 의자와 테이블, 모래주머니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꼼꼼히 고정하는 모습이 정말 든든했습니다. 부스가 완성된 광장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벤치들이 어우러져 있어 축제 당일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할 것만 같습니다. 또한 초록숲 도서관 코너에서는 책장이 세워지고 누구나 책을 빌려보고 즐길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자연 속에서 책을 읽을 수 있는 특별한 체험도 준비된 것이죠. 이렇게 많은 분들의 손길과 정성이 모여 완성되는 제10회 초록숲 축제. 바로 내일을 기대합니다. 숲길과 잔디밭에서 열릴 축제의 현장은 벌써부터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웃 초대해 주시고 함께 와주세요. 내일 꼭 뵙겠습니다.